안녕하세요, 펭귄민이에요. 제가 오늘은 액체괴물 만들 건데요. 이 전 영상에서 이거 만들었는데요. 완전 좋거든요. 이게 완전 완전 잘 흐르고요. 탱글탱글하고 손에 안 묻고요. 완전 좋아요. 네, 하루 정도 지나면 어떤 상태가 되냐면 이런 상태가 돼요. 크리스탈 유리 액괴. 이렇게 크리스탈 같아요. 저는 크리스탈 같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똑똑 막 끊어지고 이렇게 부셔지는 거 보면 왜 크리스탈 그 유리 같은 거 그런 게 생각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거 꼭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만들 액괴는 이 액괴예요. 이거 좀 굳어가지고 안 좋은데 원래 되게 좋거든요. 만들어 볼게요. 일단 통 2개. 이게 통이 좀 더럽죠? 좀 사용한 거라서. 근데 여기다가는 아이폼이랑 아이클레이만 우릴 거니까 뭐 크게 상관없다고 생각해서 안 씻었어요. <laughs> 귀차니즘. 그 다음에 물풀, 그 다음에 물. 좀 준비물이 많아요. 아이폼, 아이클레이, 소다 이렇게 필요합니다. 네, 일단은 제가 만드는 방법 설명할 거예요. 지금 이거 가만히 냅뒀는데 좋거든요. 손에 안 묻죠? 완전 하나도 안 묻어요, 진짜로. 완전 좋아요. 아까 만든 건데 손에 하나도 안 묻고요. 네, 좀 붙었다. <laughs> 조금 묻긴 해요. <laughs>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준비물 진짜 진짜 많은 거 진짜 죄송하고요. 그렇게 엄청 엄청 진짜 진짜 많은 건 아니고 뭐 복잡한 방법은 아니라서 여러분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어요. 네, 일단은 통에 물 넣어주세요. 바닥 차고 좀 더 위로 좀 많이 넣어주세요. 제가 왜 이거 안 열고 그냥 하냐면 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저도 모르겠는데 모르겠네요. 일단은 여기 방법이 있긴 한데 학교에서 쉬는 시간에 적은 건데요. 진짜 길죠?
진짜 진짜 길어요. 7번까지 있어요. 일단은 이거는 탱글 초롱이 액괴이고요. 제가 이름 지었고 출처는 누군지 몰라요. 왜냐면 저 안 보고 만들어서. 네, 일단은 아이폼을 물에 잘 우려주세요. <laughs> 발음이 갑자기. 네, 진하게 우려주시고요. 아이폼 건더기를 빼셔서, 네, 아이폼 건더기를 아예 빼지 않고 아이클레이 소량을 넣고 완전히 섞어줍니다. 아니, 녹여줍니다. 다른 통에 물티슈를 올리고 가운데를 살짝 눌러줍니다. 아, 추가 준비물 물티슈 있어요? 네. 2번을 넣고 잘 섞어주시면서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 됐으면 물티슈는 꼭 쓰레기통에 버리고 통에 있는 물을 좀 섞어주세요. 물풀을 3분의 1 넣어줍니다. PVA 성분 물풀만 되고요. 잘 섞어주세요. 아주 잘. 네, 소다를 소량 넣고 뭉쳐지면 완성. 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복잡하진 않아요. 근데 조금 복잡하긴 하죠. 일단은 여기에 아이폼 넣어주세요. 지금 벌써 4분 40초가 됐는데, 네, 길게 찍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좀 자세하게 할 거라서. 네, 이렇게 아이폼을 넣어주세요. 전 이만큼, 아, 너무 많네. 좀 많은 것 같아요. 이만큼만 넣어줄게요. 아까 만들었던 액괴가 옆에서 잘 흘러가지고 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해요. 네, 일단은 이렇게 잘 우려주세요. 이거를 아이클레이도 필요하잖아요. 네, 이거 조금 이따가 필요합니다. 네, 알게 되실 거예요. 조금 이따가. 저 이거 우리는 거 좀 걸리니까 다 우려줄게요. 네, 이렇게 다 빻아주셨으면 여기에 이제 아이클레이 넣어주시면 돼요. 아이클레이는 소량 넣어주세요.
아이클레이는요, 색도 내고 또 빨리, 아니, 다른 좀 색다른 액괴를 만들어 보려고 넣었는데 뭉쳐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물풀 넣고 섞어놓고 했더니 잘 돼가지고 탱글 초롱이 액괴라고 이름도 지었고요. 네, 일단은 이거 잘 으깨주세요. 이거 금방 녹거든요. 왠진 모르겠는데 이 아이클레이가 아이폰물에서 녹이니까 되게 잘 녹여지더라고요. 이거 아이폰 빼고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아이폰 빼면 뭐 아이클레이도 또 빼야 되니까 두 번 빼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에 빼시라고 같이 하는 거예요. 색깔만 내준다는 그런 생각으로 하시면 돼요. 원래 색깔만 내는 거니까. 색깔도 내고, 네, 일석이조죠. 잘 뭉쳐지고 색다른 액괴를 만들어보고. 네, 오늘 둘 다 하나는 만들고 하나는 강신 받으려고 했었는데 오늘 근데 그냥 둘 다 만들어 보려고 둘 다 만들려고 둘 다 올리는 거예요. 네, 좀 많이 흘렀네요. 시간이요. <laughs> 네, 이렇게 아이클레이랑 아이폼까지 이렇게 완전히 다 해주셨으면요. 이제 다른 통에다가 이렇게 물티슈를 얹어놓고, 아까 전에 수첩에 가운데를 살짝 누르라고 했잖아요. 여기 이렇게 살짝 눌러셔야지 잘 돼요. 네, 이렇게 가운데를 잘 해주시고요. 여기에 다 부어줍니다. 천천히 부으셔야 돼요. 저 이거 좀 물이 많아서 가운데를 좀 많이 눌렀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좀 많으시면 다 눌러주세요. 뭐 어차피 꺼낼 거니까. 너무 끝까지 누르시면 안 돼요. 물티슈에 스며들어서 물이 양이 적어져요. 이렇게 다시 펴주신 다음에 섞어주세요. 왜 섞냐면 여기 있는 물을 다 이렇게 빼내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있죠? 조금씩 떨어져요.
누르시면 잘 되고요. 흰색 부분까지 같이 짜시면 물티슈에 있는 물기가 나와서 점성이 약해져요. 그러니까 이 연두색 부분만 짜주세요. 이렇게 다 해주세요. 지금 이게 저 시간이 좀 많이 걸렸는데요. 이제부터는 빨리 끊을게요. 해주셨으면 잘 섞어주세요. 그냥 섞어주시는 거예요. 왠진 모르겠지만 섞어주면 더 잘 되니까 섞어주시고 이렇게 물티슈로 섞어주시면 하나도 빠짐없이, 아니 물티슈로 이렇게 걸러내주시면 하나도 빠짐없이 이렇게 잘 되고요. 뭐 걸음마 있으신 분들은 걸음마 사용하셔도 되는데 전 걸음마가 없기 때문에 물티슈를 이용해서 하는 거예요. 걸음마가 있으면 설거지하기 힘들 것 같아요. 그거. 아이폰. 아이폰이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살에 이렇게 하면. 일단은 여기에 다시 아모스 물풀을 넣어주세요. 아모스 물풀 스펀지 열어서 한번 반 눌러세요. 이렇게 완전히 꾹 다 봐봐요. 이렇게, 아니, 봐봐요. 그래. 죄송해요. 이렇게 꾹 다 누르지 마시고 이렇게 살짝 두 번 이렇게 넣어주세요. 네, 지금 저 그냥 좀 길게 찍을게요. 좀 길게 됐네요. 아무래도 14분 정도까지 할 것 같아요. 앞에 설명 같은 거 많아가지고 좀 이렇게 됐죠. 물풀 넣고 섞어주시면 뭔가 뭉치진 않는데 아주 심하게 딸려와요. 아주 많이. 좀 뭉칠 것 같은 느낌도 있고요. 이렇게 해주셨으면 소다를 소량 <laughs> 넣어주세요. 너무 소량은 말고요. 이거 너무 많이 넣었다. 이 도구에 묻어있는 걸 고려하셔서 해주셔야 해요.
이렇게 섞어주시면, 이렇게 소다 넣어주시면 소다 덩어리가 생겨요. 얘를 잘 녹여주세요. 아니, 얘를 잘 으깨주세요. 얘가, 이 소다 덩어리가 이 액괴를 뭉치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신경을 써야죠, 얘한테는. 이렇게 얘를 벽에 놓고 얘만 이렇게 섞어주셔도 되고요. 섞어주시다가 여기서 섞어주셔요. 섞어주세요. 이렇게 아이폼이랑 아이클레이를 사용했는데 좀 건더기가 좀 뭉쳐서 이렇게 물은 진짜 조금이지만 그래도 조금이어도 아주 좋은 액괴가 돼요. 근데 지금 뭉치고 있잖아요. 금방 완성되죠? 금방이라니 <laughs> 13분이 걸렸는데. 네, 오래 찍은 점 양해 부탁드려요. 아마도 녹화 크기가 도달하여서 어쩌고저쩌고 나오겠네요. 아니, 근데 이거 15분 넘으면 못 올리니까 좀 빨리 다 됐어요. 어우, 소름 끼치는 소리와 넘어지는 거 죄송해요. 네, 이거 아주 좋은 액괴가 됐어요. 이렇게 도구에 이렇게 다 떼어주고요. 물도 잘 찍히고 지금은 좀 쫀득하고 그런데 나중 하루 지나면 탱글한 액괴가 돼요. 좀 성능이 바뀌죠? 그 좋은 점이. 아주 좋은 액괴예요, 이거. 방금 만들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손에도 안 붙고요. 진짜 좋아요. <laughs> 랩 되고요. 풍선 돼요.